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이쪽에 글을 쓰고자 하는 부분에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글씨를 쓸 수 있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아이콘을 보시면 윈도우 스크롤이라고 해서 찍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화면 움직이기라고 해서 프론트 패널이나 블록 다이어그램의 화면을 이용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지금 이 자체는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 화면 자체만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볼 수 있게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 바를 이용해도 되지만 바를 이용하면 너무 번거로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색 얻기라고 해서 색을 추출할 수 있는 그 부분이고, 여기 색깔 변경, 색상을 변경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이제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색을 설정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나타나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데이터 probe라고 해서 원하는 위치의 데이터 값을 모니터링하는 부분이고, 여기 위에 올라가게 되면 바로가기 메뉴라고 해서 컨트롤이나 인디케이터 그 부분을 작성을 했을 때 속성을 변경할 수 있는 메뉴가 이 바로가기 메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break point 이 부분이라고 해서 이 프로그램 실행한 지정한 포인트에서 일시 정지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고, 와이어 연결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생성한 부분을 선을 이용해서 연결해 줄 때 쓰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위쪽 가도 선택값 수행이라고 해서 이제 컨트롤이나 인디케이터 등의 값을 변경하는 부분이고, 여기 위에 보게 되면 자동 도구 선택 이 부분, 프론트 패널이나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우선 먼저 여기 있는 자동 도구를 선택 설정하고 도구 팔레트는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LabVIEW에서 많이 쓰는 용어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이제 LabVIEW에서는 입력 부분에는 컨트롤, 아까 여기 있는 부분은 Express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 컨트롤 부분을 입력이라고 했고, 여기 인디케이터라고 하는 부분을 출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텍스트 기반 언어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값인데, 이제 변하지 않는 값을 LabVIEW에서도 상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매칭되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매칭되는 아이콘으로 넘어가게 되는 게 이 부분을 터미널이라고 말씀드렸죠. 간단한 예를 들어서 한번 컨트롤과 인디케이터와 상수, 터미널 부분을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컨트롤 2로 프론트 패널로 넘어가 준 다음에 지금 이 두 부분 다 컨트롤 부분이기 때문에 B 부분은 delete 키로 이용해서 지워줬습니다. 지워준 다음에 조금 옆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 있는 보기에 도구 팔레트를 이용해서 이쪽에다 놓고 화면 움직임을 이용해서 이쪽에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컨트롤 입력 부분이니까 여기 숫자형 인디케이터 부분을 하나, 여기는 출력 부분이죠. 출력 부분을 하나 이런 식으로 여기 입력 부분과 출력 부분을 조금 다르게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숫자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우선 해제하고 다시 여기 있는 부분 선택을 눌러준 다음에 여기 숫자 부분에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 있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B라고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2로 블럭 다이어그램에 넘어가서 우선 이 부분 이쪽으로 조금 이동해 준 다음에 여기서 숫자 0을 해서 더하기를 이쪽에다 위치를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함수, 수학 부분이고 이제